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남선비입니다. 오늘 삼성전자 동학개미운동 해피엔딩으로 끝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자, 최근에 재밌는 뉴스가 떴습니다. 삼성전자 오늘 칠 일 어떤 실적을 내놓을까? 그리고 먼저 이제 상한제 폐지에 대한 얘기가 나왔어요. 보시면은 그쵸? 칠 일, 칠 일이면 언젠가요? 다음 주 화요일이죠. 그쵸? 상한제 폐지에 대한 얘기가 나와서 여러분들 이제 스마트폰 뭐, 뭐 이런 얘기가 또 나왔습니다. 다만 전체적으로 증권사들이 어, 목표치, 목표가를 추정치를 낮췄습니다. 이거는 별로 어, 큰 의미는 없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주식시장이 안 좋으면 목표가가 낮아지는 거고 주식시장이 좋으면 목표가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항상 그런 비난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좋을 때는 항상 또 증권사들이 좋을 거라고 얘기하고 나쁠 때는 항상 또 더 나쁠, 나쁠 거라고 얘기하는데 그 반대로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laughs> 반대로 해석하시면 좋아요. 차라리 자기가 이런 재무제표를 좀 열심히 보고 과연 연간 실적, 연간 실적, 분기 실적, 그리고 사업보고서를 봐서 월간 이 휴대폰 매출 동향이라든지 이런 걸 보시면서 이게 과연 어떻게 될지 추정하는 게 자기가 분석을 해서 추정하는 게 훨씬 중요하고요. 이런 뉴스들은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되겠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히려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이런, 이런 이제 실적이 안 좋을 때, 뉴스가 안 좋은 뉴스가 터졌을 때 이때 투자한 사람들이 당연한 얘기인데 향후에 실적이 좋아졌기 때문에 올라간 겁니다. 물론 이제 이천십구 년에 급감했고 이천십육 년, 이천십오 년 좀 소강, 소강 상태였는데 영업이익 기준으로요. 그쵸? 그래서 영업이익률도 보시면은 그쵸? 당연한 얘기지만 이때 이제 좀 정점을 찍었다는 거예요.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다만 이런 상태로 다시 돌아갈 수 있느냐, 이게 이제 삼성이 앞, 어, 이제 놓고 있는 어떤 재무적 실험대가 되겠죠. 그쵸? 그래서, 어, 주가 차트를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 이천십구 년을 보면 도움이 될 게 뭐냐면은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에 이런 라인에 있었습니다. 그쵸? 그쵸? 근데 이제 이천십칠 년부터 좋아질 거래 하면서 주식시장도 전체적으로 반등을 주면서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때 산, 산 사람들은 아주 무난하게 수익이 잘 났고요. 그쵸? 이천십구 년에도 안 좋대 해가지고 내려왔을 때 산 사람들은 잘 됐습니다. 그래서 과연 이천이십 년도 과연 실적이 이천십구 년보다 어떻게 될지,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이후엔 다시 좋아진대 해가지고 다시 올라간 겁니다. 근데 다만 이천십칠 년처럼 도와, 좋아지고 뭐 이런 거, 이런 걸 봤을 때 이게 과연 적정가인지에 대해서 초보자가 모르실 수도 있는데요. 제가 심플하게 설명드리면 이피에스 기준으로 퍼, 퍼 십 배면 뭐 적정 수치를 얘기하거든요. 근데 이제 영업이익률도 좋고 이건 이제 글로벌 기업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이제 적정 수치로만 봤을 때 제가 예전 유튜버 영상에서 받은 그런 이제 무리수가 있는 얘기를 드렸는데요. 적정 수치로만 봤을 때는 재무적으로는 이 주식은 글로벌 기업이고, 어, 대기업인 측면에서는 사실은 십만 원을 가도 무방하다. 어, 무슨 생뚱맞게 이 말도, 말도 말이 되냐, 여기서 어떻게 두 배가 되냐, 이런 얘기를 하실 수 있는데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한국거래소가 코스피 이백, 그러니까 사월 이일에 나온 뉴스인데, 시가총액 상한제 제도를 없애겠다는 방안을 검토한다. 삼성전자 삼십 퍼센트 상한제를 없애야 된다. 사실 이런 부분은 저는 어떤 정책 결정자가 아니지만 아, 굉장히 무의미한 정책이라는 얘기 생각하고 있어요. 저는 이제 정부를 욕하는 게 아니고요. 그냥 제 생각에는 무의미하다. 자본주의 논리에 맞지 않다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뭐냐면은 이 좋은 기업이 어떤 적정가까지 올라가는데 이 기업이 과연, 어, 어, 이 우리나라 거래소, 어, 돈, 몰리는 돈이 다 몰린다 한들, 그게 굉장히 비이성적 과열을 만든다 한들, 어, 이거는 좀 의미가 없다 생각해요. 이 무슨 삼십 퍼센트야, 삼십 퍼센트 한 육십 퍼센트까지 늘려야지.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사실은. 기업이 조, 좋은데도 주식을 뭐 사지 말라, 이거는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이런, 이런 이제 이런 것들을 세-, 생각해 보면은, 음? 그쵸? 뭐 이런 뉴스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상한제 폐지, 이게 이제 좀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삼성전자 상한제 폐지, 코스피 이백 시총 상한제 적용 제외 소식의 강세, 사월 십일, 사월 삼일, 그쵸? 상한제 적용 않기로, 그쵸? 뭐 이런 뉴스들이 있습니다. 상한제 시총, 시총 상한제, 시총 삼십 퍼센트 상한제 관련 매도 우려 완화, 뭐 이런 뉴스들이 있는데요. 제가 꼭 드리고 싶은 얘기는 최근에 개인 투자자들의 삼성전자 매수세가 굉장히 셌지 않습니까? 그걸 또 한번 보도록 하죠. 보도록 하면, 어, 굉장히 셌죠. 그쵸? 사실은 이제 정확히 보면은 여기, 어, 삼월 십일일, 그래서 굉장히 사실 이월 이십일일부터 사월 일일까지 굉장히 셌다는 거예요. 오히려 요즘엔 좀 약해졌어요. 그쵸? 그래서 사실 이 매매 동향을 살펴서 투자하는 것도 저는 그렇게 좋은 투자법이라고 생각지는 않습니다. 어, 네가 생각하는 좋은 투자법은 뭐냐? 저한테 물으신다면은, 어, 저는 그냥 심플하게 가격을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월부터 삼월에 주로 많이 봤는데 많이 산 동안 많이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지금 이제 들어오셔서 삼성전자를 사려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는 이제 오만 원 밑에서 산 사람들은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중장기적으로는. 중장기적으로 그, 그 어떤 관점은 그렇습니다. 다만 이제 이탈리아 코로나 환자가 조금 완연한 추, 추이로 조금 줄어들고 있지만 미국 코로나 환자가 그렇게까지 어, 지금 뭐 사망자 기준으로는 최고치를 찍었다고 하는데 일간 사망자, 그렇게 되면 지금 시장이 한번 흔들린다면 어떤 영, 어, 삼성전자도 여기서 받쳐주기 힘들 거다. 그러면 여러분 심플하게 여기서 이렇게 좀 해석을 드릴게요. 만약에 자 만약에 삼성전자 실적이 좋게 나와. 그러면 반등을 주면서 이렇게 오만 원 돌파할 수도 있겠죠. 근데 만약에 어, 어닝 쇼크가 나와. 일시적으로 사만 원까지 갈 수가 있겠죠. 저, 저는 이제 사만 원 하위하면 사야 된다고 거꾸로 생각하고 있고요. 오만 원을 돌파한다면 비중을 좀 줄인 다음에 다른 주식을 사라. 차라리. 왜 다른 주식을 사냐? 다른 아이티, 아이티 소부장 쪽은 괜찮다. 제가 꼭 드렸, 제가 꼭 그, 제가 사실은 브이아이피 회원들에게 굉장히 많이, 많이 얘기했던 게 뭐였냐면은, 아이티 소부장은 이번 하락기에 잘 완전한 급락이 나왔을 때 확 하고 잡아야 된다. 중장기로는. 뭐냐면은 지금 중국 쪽은 이제 괜찮다. 중기, 중국 쪽은 코로나 이슈가 굉장히 단기적으로 끝나고 괜찮아졌다. 사실 코로나라는 게 중국에서 제가 했지만 대응적인 측면에서는 오히려 유럽하고 미국이 안 좋았지 중국하고 아시안권 오히려 괜찮다. 뭐 일본은 좀 문제가 될 수도 있겠는데요, 앞으로. 그건 그 코로나 이슈는 뭐 그 신의 영역이고 우리가 알 수는 없습니다. 그게 무조건 안 좋아질 거다, 좋아질 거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보다는 일단 지금까지 나온 현상을 봤을 때 중국하고 한국은 괜찮다는 거예요. 그러면 중국하고 한국이 괜찮으면, 중국이 괜찮으면 중국에서 아이티의 비중이 많기 때문에 아이티 소부장은 괜찮다. 나는, 나는 반도체 아이티 소부장은 괜찮다. 그 얘기를 제가 한, 지난 한 달간 계속 해왔어요. 브이아이피방에서. 그 결과 사실 이제 보시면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이게 이제 미국 반도체 주가의 그 바로미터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좋겠는데, 이런 것들은 아, 좀 안전하게 지금 이런 커브를 만들고 있단 말이에요. 반도체 지수도 보면, 그쵸? 그래서 제가, 어, 삼성, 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유튜브 회원들에게 여기서 사라, 그쵸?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어, 육만 팔천 원 전후에 사라, 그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고, 실제로 그렇게 사셨던 분들은 아마 수익이 크게 났을 겁니다. 그쵸? 에스케이하이닉스.
육만 팔천 원 전후에 사라. 그 얘기 유, 유튜브 영상 보시면 그렇게 나-, 나옵니다. 근데 이제 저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만약에 주식을 어, 한 이억 넘게 갖고 하시면 삼성전자에 대해 관심을 가지셔도 좋은데, 저는 만약에 소액으로 한다, 한 삼, 삼, 사, 삼천에서 오천 이하로 하시는 분들은 삼성전자만 보지 마시고 골고루 보세요. 골고루. 삼성전기, sk하이닉스 봐도 도움이 될 것 같고, 최근에 이제 엘지이노텍 같은 것도 올라왔는데 이런 게 급락이 나오면 이런 것도 노려봐도 괜찮고, 다만 이제 제가 브이아이피방에서 주력으로 밀고 있는 주식에 대해서는 설명을 여기서 드릴 수는 없겠죠. 여러분들에게 그래서 오늘 이제 재밌는 팁을 하나 드릴까 하는데요. 자, 결론을 하나 낼게요. 어, 금융위기 때 제가 자주 드리는 얘기인데요. 어, 조선주 산 사람보다 스마트폰 부품주 산 사람들이 수익이 많이 났어요. 그래서 저는 조선주 샀던 사람들을 꼰대라고 생각하고요. 은행주, 조선주 샀던 사람들을 꼰대다. 근데 이제 기술주를 산 사람들은 앞, 향후에 성장 가치가 있는 주식, 향후에 실적이 노, 높아질 주식. 우리가 주식이 뭐냐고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 저는 그렇게 설명드리고 싶어요. 이피에스를 늘려가는 게임. 이피에스는 뭐냐? earning per share는 뭐냐? 순이익 기준으로 만들어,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순이익, 순이익, 이제 영업이익이 올라가는 주식, 매출이 급증하면서 영업이익률도 좋은 주식, 그런 주식. 그렇게 하려면 뭐야? 조건이 뭐가 되겠어요? 조건이 뭐가 되겠어요? 너무 많은 거 알려주나? 그냥 뭐 기초니까요. 산업이 성장하거나 기업이 경, 기업 경쟁력이 좋거나 뭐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런 가치 철학적인 측면은 이렇다는 거예요. 물론 제가 기존에 여태까지 최, 최근에 상한가 드렸던 종목 설명드리면 그런 종목들 보면은 물론 이제, 어, 알서포트다, 그쵸? 이제 일본에서 문제가 생기면 알서포트 좋아질 거예요. 그래서 알서포트 설명을 드렸었죠. 그쵸? 알서포트 이렇게, 그쵸? 제가 브이아이피방에서는 사실 이제 이때 굉장히 많이 얘기를 드렸던 종목인데, 그쵸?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결국 급등주, 급등주 나는 빨리 돈 벌고 싶어 하면은 사실은 어떤 기술적 측면에서 분석을 해서 들어가서 많이 먹든지 아니면 들어가서 조금 먹고 나오든지, 그쵸? 뭐 그런 식으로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다만 나는 자금이 그래도 한 오천만 원 이상 정도 있어. 그러신다면은 좀 좋은 기업을 받으셔야 되는데, 자, 금융위기 때로 돌아가 봅시다. 우리 여-, 시간여행을 해봅시다. 금융위기 때가 이때입니다. 리먼 브라더스 파산하고 뭐 그쵸? 이런 엄청난 큰 문제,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벌어졌어. 그, 그때 그러면서 이 비에이치라는 기업이 엄청난 급락이 나왔습니다. 이제 증자를 했고 뭐 여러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그쵸? 삼백사십 원이라고 찍혀 있을 뿐인데, 제가 꼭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 주식이 그때 당시에, 지금 이거는 다트에나 바-, 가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는 보이지 않죠. 근데 이제 이게 에프피씨비 기업이에요. 에프피씨비. 에프피씨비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쵸? 주력으로 하고 있는데 심플하게 말씀드리면 이게 삼백사십 원이었던 게 정확히 십 년이 안 돼서, 그쵸? 백 배 가까이가 갔습니다. 그죠? 그죠? 자, 저는 이 주식 말고 인터플렉스 같은 기업을 관심을 갖고 있었어요. 옛날에. 이게 이제 이, 이 영풍그룹이고요. 이 그룹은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상당히 좋은 기업입니다. 상당히 좋은 그룹이에요. 그룹, 그룹이 상당히 좋은 그룹입니다. 근데 다만 이제 어떤 이, 이 기업의 시-, 경영적 측면에서 왔다 갔다 했는데, 인터플렉스도 당시에는, 이거는 사실이니까 그냥 믿으세요. 당시에는 퍼가 세 배 수준이었어요. 실적은 굉장히 좋고. 그러니까 이게 순식간에 육십 배. 에? 몇 년 더 기다리니까, 그쵸, 육십 배. 뭐 한 이 년 만에, 그쵸, 삼십 배. 이런 식으로 났단 말이에요. 반대로 어떤 사람들이, 야, 대우조선해양 괜찮지 않을까? 괜찮지 않을까? 괜찮지 않을까? 하는 사람들은 이 주식 사서 뭐 얼마나 벌었겠어요. 어, 제대로 매수 타점도 못 맞췄을 거고, 한 이, 이 정도, 이 정도 라인 유지 사서, 어, 버텨서 버텨서 겨우 두 배 먹, 두 배 먹, 먹을까 말까 한 거지. 근데 이제 두 배 먹었다고 해도 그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어, 어떤 사람이 어떤, 어, 꼰대의식을 가지신 분이 이, 이 주식을 여기서 사서 여기서까지 기다려. 그러면, 어, 내가 그 사람이 일억을 넣었는데 이게 한 삼천만 원까지 가. 어, 일억을 넣었는데 한 이, 삼천만 원까지 가. 근데 그 일억이 다시 일억 팔천이 돼. 그러면 저는 병원비가 더 나온다고 <laughs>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아니, 손실이 이렇게까지 크게 났는데 그 제정신으로 살 수 있겠어요? 서민이 일억 넣어가지고. 그쵸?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단타를 자꾸 추천드리는 거예요. 이제 저, 제가요, 만약에 어떤 주식을 말씀드렸어, 여기서. 제가 근데 여러분들한테 공짜로 드리는 거잖아요. 솔직히 말하면. 공짜로 이 기업 좋다고 얘기를 드리는 거잖아요. 근데 sk하이닉스 같은 거나, 아, 이 시점 왔으니까 그래서 쳐라. 기술적으로 그냥 제 실력이나 보여드릴 뿐이지, 제가 이걸 만약에 여기서 이 주식 괜찮아요 설명 만약에 얘기했어. 정말 의미 없지. 여기서 해서 여러분들 만약에, 아, 좋대 좋대, 그리고 저 믿어가지고 여기서 일억 샀어. 그러면 육천오백만 원 돼. 육천칠백만 원 돼. 그럼 육천칠백만 원 그 나중에 이게 만약에 십만 원 넘어가고 십몇만 원 드-, 여러분들 잘 됐잖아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여러분들이 저에 대한 신뢰감이 생기겠냐고요. 정확한 매수 타점을 제대로 그래도 맞춰줘야지. 그쵸? 그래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얘기는 그런 겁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을 벌고 싶어. 돈을 벌고 싶어. 그러면 남들이 다 하는 행동을 해서는 돈을 벌 수가 없다는 거예요. 물론 이게 돈을 벌 수 있는 패턴인 건 맞, 맞으나 결국에는 어떤 사람은 몇 배, 몇 배를 먹는 동안 어떤 사람은 백 배를 먹는다. 백 배를 먹는다는 거예요. 이런 기업을 찾아서. 그래서 지금 이 기업 주식을 사라는 게 아니고요. 이것도 나쁘진 않아요. 굉장히 꾸준합니다, 실적이. 근데 제가 꼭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런 종목들이 아직도 우리나라, 우리나라에는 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분명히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기업들이 최소 세네, 지금 위치에서 세네 배 이상 날아갈 기업들이 있다는 거예요. 저는 그런 종목들을 주로 브이아이피방에 안내를 하죠. 그래서 뭐 이제 주말에 재밌는 얘기로 삼성전자 동학개미운동 해피엔딩일까? 저는 해피엔딩이 될 수 있다고 보는데요. 다만 여기서 산 사람들은 해피엔딩이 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릴 거고 많이 걸리겠죠. 근데 다만 오만 원 이하에서 산 사람들은 자, 사만 원 이하 오면 한 번 더 산다는 생각을 가질 정도로 자기가 자금 여유가 있으면 투자를 분산했다면 해피엔딩으로 끝날 거나 오만 원 이하에서 몰빵 친 사람들은 어, 뭐, 뭐, 여러분들 사실 십 퍼센트 먹은 걸로 해피엔딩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일억 넣어서 나 천만 원 벌어서, 어, 그만큼의 위험 부담도 있었고 좀 안 좋은데 그걸 십 퍼센트 먹은 걸 해피엔딩이라고 보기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그 정도다. 적당히 수익 날 거다, 지금 시점에서. 다만 이제, 어, 화요일에 실적 전망에 따라서 실적 발표에 따라서 이게 어떻게 변할지 또 재밌을 것 같고요. 저는 이게 좋게 될 거라고 보나 미국장이 꺾이고 실적도 안 좋으면은 살짝 꺾이는 과정이 있을 건데 그때가 또 이제 한번 매수 타이밍이지 않나 그렇게 좀 보시는 게 좋겠다. 어, 항상 아이티 소부장, 아이티 대장주들은 이렇게 좀 안 좋을 때 샀던 사람들 수익이 나지, 어, 좋을 때 쫓아간 사람들은 그렇게까지 재미를 보는 경우를 많이 못 봤다는 거예요. 어, 무엇보다 삼성전자는 지금 뭐 어떤 재무적 기준에 있어서는 고평가 수준은 아닙니다. 실적이 너무 심하게만 안 좋게 나오지 않다면 뭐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재밌는 강의가 되셨을지 모르겠네요. 삼성전자에 대해서 저의 평가는 그러합니다. 그래서 좋은 기업을 보고 싶다면, 어, 지금 요, 요즘 유튜브에, 아, 이제 제 메일에 막 감사의 메시지 보내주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말에도 또 쉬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투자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어, 사실 오백만 원 이하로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뭐 보여드리면, 그때도 한번 보여드렸는데, 근데 이, 이 부분은 사실은 여기 보시면 씨디 이백으로 시작해서 일 년 넘게 달려왔는데, 그쵸? 감사함의 작은 보답이라고 하고자 이렇게 인증 올려주신 분인데요. 어, 이분은 이제 보면 천만 원. 그쵸? 그러니까 여기 팔월 보시면 이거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이천십구 년 팔월 구월 이십칠일 뭐 이 정도 버셨고, 뭐 이렇게 벌었다는 거예요. 그쵸? 이게 제 계좌가 아니어가지고 어쨌든 뭐 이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소액을 갖고 수익을 내고 싶다 하면은, 어, 한번 도전해봐도 괜찮으실 거예요. 근데 다만 소액이면 여러분들이 자율적으로 어느 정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어느 정도 해야 된다는 얘기가 <laughs> 뭐냐면은 이런 거예요. 아니, 제가 리딩을, 어, 되게 디테일하게 하지만 제가 일일이 한 명 한 명 리딩을 해줄 수는 없잖아요. 제가 뭐 여러분들한테 뭐 떼돈 받고 리딩 받는, 하는 것도 아니고, 솔직히 말하면 막, 막 진짜 뭐 유-, 유사투자 나쁜 사람들처럼, 저 진짜 유-, 뭐, 뭐 유사투자를 한다고 다 나쁜 사람으로 보는 것만큼 꼰대의식 없다고 생각해요. 어, 나 가치투자, 슈퍼개미, 그 사람들은 다 좋은 사람이야. 아, 좋은 사람이죠. 좋은 사람인데 뭐 그 사람들이 냉정히 얘기해서 여러분들한테 뭐 종목 알려주는 건 없잖아요. 냉정한 관점을 보면 제가 오히려 좋은 사람이지. 안 그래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얘기는, 저는 여러분들한테 막 떼돈 받고 리딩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그런 나쁜 사람들은 아니, 나쁜 사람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는 뭐 엄청 떼돈 받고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떼돈 막 떼돈이라는 게 한 달에 막, 막 진짜 무슨 육십만 원, 백만 원 받고 리딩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저는 그런 사람들은 좀 나쁜 사람들이라고 생각해요. 그만큼의 무슨 자기들이 퀄리티가 없는데 왜 그만큼을 받냐고. 어, 소액, 소액을 받아야지. 적당히 받아야 되는 거지. 그래서 저는 그렇습니다. 다수가 유료 회원이 계시기 때문에 거래가 큰 거 위주로 리딩을 하고요. 그리고 뭐 도전해 보실 분들은 도전해 보셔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유튜브에 올라오는 영상들을 보고 힌트를 얻으면서 또 공부를 하셔도 된다. 제가 잠깐 이제 공부를 시켜드리면 스마트폰 부품주가 이게 뭐예요? 그냥 여러분들이 이 정도는 아셔야 돼요. 주식 투자자라면 뭐 에프피씨비다, 피씨비다, 뭐 카메라다, 어? 카메라도 뭐 모듈이다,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저는, 저는 이제 공학적으로 뭐 제가 박사 수준이 아니기 때문에 모르나, 이거 관련한 어떤 주식들이 있고, 이거 관련 어떤 주식들이 있고, 이거 관련 어떤 주식들이 있는데, 그 기업들 중에 뭐가 조-, 좋은 기업인지를 되게 어, 세밀하게 알고 분기 실적들을 다 챙겨갖고 알고 있고 그 주식들을 과연 매수 타점을 어디서 잡아야 되는지 이걸 확률적으로 설명하고 리딩을 해주는 사람일 뿐입니다. 그리고 그랬을 때 이제 잘된, 잘된 사람들이 지금 많으니까 어, 회원이 많은 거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뭐 sk하이닉스 뭐 육만 팔천 원에 제가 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쵸? sk하이닉스, 그죠? 육만 팔천 원에 사라고 리딩, 리딩이 아니고 제가 그냥 공짜로 드렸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뭐 슈퍼개미라고 해서 그분들은 당연히, 당연히 좋은 사람들인데, 그리고 그분들 말씀도 되게 맞는 말들이 거의 맞고, 근데 냉정히 얘기해서 그분들은 좋고 저처럼 뭐 유수투자하는 사람 나쁜 놈들이냐 그렇게 생각하는 건 굉장히 꼰대의식이라고 전하고 싶은 거예요. 냉정히 얘기해서 내가 더 좋은 사람이지. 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뭐 오피니언을 아니, 아니 나는 나는 opinion을 얘기하잖아요. 씨젠 여기서 사지 말고 구만 원에 사서 먹고 나와라. 오피니언을 얘기하잖아요. 그리고, 그리고 진짜 십 퍼센트 수익이 나잖아. 그렇죠? 물론 제 얘기대로 안 되고 한국 갈 것 같은 게 안 되게 있지만, 아 나는 잘했다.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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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나는 여기서 회원들한테 여기서 사라고 해서 여기서 매도하라고 했다. 난 리딩 잘했다. 근데 자기가 혼자 그 제가 뭐 돈 받고 하는 거 아니니까 유튜브에서는 어 제가 뭐 거래량 없는 거 하는 거 아니잖아요. 솔직히 말하면 거래량 엄청난 것들을 말씀드리잖아요. 아무런 문제 없게끔. 그렇죠? 그리고 제가 지금 얘기하는 종목들도, 그리고, 그리고 지난 유튜브에 올렸던 영상들도, 그렇죠? 굉장히 좋은 기업들 많이 올려놓습니다. 그러니까 저를 그 혹시라도 꼰대의식은 갖지 않았으면 좋겠다. 뭐, 뭐 이게 뭐 종목 추천해서 돈 버는 애들은 나쁜 애들이다. 이거는 저는 <laughs> 이건 마치 이건 마치 어떤 대통령은 좋은 사람이고 어떤 대통령은 나쁜 사람이다. 저는 그건 굉장히 촌스러운 의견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치 어, 전라도에선 누구 좋고 누구 나쁘고 경상도에선 누구 좋고 누구 나쁘고, 저는 그건 아, 되게 촌스럽다고 생각해요. 어, 제 의견을 동, 동조하시면 동조하는 거고 아니면 마는 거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심플하게 제가 해드렸던 의견이 도움이, 도움이 된다면 심플하게 제가 이제 헛소리해서 죄송하고요. 구독, 좋아요 <laughs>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메일로 항상 감사한 말씀 어, 이렇게 메시지 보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서 오늘도 주말에 이렇게 시간 내서 이렇게 해봅니다. 감사합니다.